사실 금리는 지금보다 더 올라갈 수 있고 시장에서 금리 때문에 어려움이 나타날 수 있지만 tantrum으로 가는 게 아니라 실적 장세로 가는 거라는 거를 어느 정도 마음속에 갖고 가시길 바라는 거죠. 시장은 1분기 실적을 확인할 때에 상당 부분 안도할 겁니다. 금리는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이 훨씬 더 크다. 그러면 그 다음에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죠. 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를 했을 때 사실 지금 시장 참여자들에게 있어서는 화나는 일이죠. 좋은 얘기가 아니에요. 그렇죠? 다 알고 계시겠지만 금리가 떨어질 거라거나 안정을 찾을 거라고 말을 해야지 금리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건 조금 위험한 얘기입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시장이 조정할 수 있고 어려워질 수 있다는 뜻이니까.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건 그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가 이 상황에서 더 올라가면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쇼크에 빠지는 tantrum이든지 또 하나는 실적 장세로 나아가든지 둘 중에 하나인 거죠. 저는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으냐면 실적 장세로 갈 수 있는 실적 장세의 초입에 있다라는 여러 가지 사인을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사실 금리는 지금보다 더 올라갈 수 있고 시장에서 금리 때문에 다소 어려움이 나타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그거는 tantrum으로 가는 게 아니라 쇼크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실적 장세로 가는 거라는 거를 어느 정도 마음속에 갖고 가시길 바라는 거죠. 이게 매우 다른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tantrum만 생각하고 있는 사람에게 있어서 기술주가 자꾸 빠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힘든 마음만 갖고 있을 때는 이번 FOMC에서 연준이 좀 더 강하게 말하거나 며칠 전에 1.5대에서 1.6을 찍고 내려와가지고 안정을 취해서 지난주 금요일날 밤장이 되기 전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제 금리가 안정을 찾은 것 같다. 그리고 금요일날 금리가 1.62 이상 올라갔는데 나스닥이 조금 빠졌다고 아 이젠 적응된 것 같다. 뭐 이렇게 말할 정도로 지금 시장은 간절하게 금리가 안정되고 나스닥이 빠지는 게 멈추고 이제 나스닥도 금리가 올라가도 안 빠지고 막 이런 상황을 기대하고 있지만 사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겨우겨우 tantrum을 그러니까 겨우겨우 피하고 있다가 갑자기 닥치게 되면 아무런 준비 없이 쇼크를 그대로 끌어안게 될 거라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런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훨씬 더 적극적으로 실적 장세로 시장이 변환되는 거에 대해서 따져봐야 한다는 거고, 첫 번째 tantrum이라고 말해서 쇼크가 오진 않을 거라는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지금부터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릴 거예요. 쇼크가 올 수 있느냐? 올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2013년도에 연준이 틀림없이 말을 하고 지금처럼 아직 금리가 실제로 올리지도 않았는데 지 혼자 올라가서 주가가 폭락하는 상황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 걱정하고 tantrum에 빠져버렸던 거죠. 2013년도에 버냉키가 이제부터 연준이 매달 사주던 채권을 안 사주겠다, 양적 완화를 멈추겠다는 말만 했는데 지 혼자 금리가 폭등을 해서 주식시장은 엄청나게 쇼크를 경험한 거죠. 이때도 이 시장은 뭘 예상했냐면 먼저 시장에서 선물이 금리가 올라갈 거를 막 반영하기 시작했어요. 보시면 자기 혼자 시장이 금리 인상을 반영해 버립니다. 시장에다가. 그렇게 해버리면 방법 없어요. 쇼크가 옵니다. 금리가 왜 올랐냐 앞부분 지금 말씀드릴 때 불과 한 달 사이에 가파르게 서 있는 금리를 보여드렸죠. 시장은 자기 이 컨센서스이기 때문에 서로 금리가 올라갈 거라고 이해해버리면 올라가 버립니다. 실제로. 실제로 2013년도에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이건 뭐냐면 나중에 연준이 Fed 금리는 언제 2016년, 15년부터 16년 이때 올리는데 이때 올릴 걸 먼저 반영해버리는 거예요. 똑같다는 거죠. 지금 연준은 2023년까지 안 올리겠다고 말을 하는데 선물은 2022년도에 올릴 거로 반영하고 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tantrum을 갔던 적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금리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쉽게 보지 않는 사람들도 있는 거죠. 보시면 선물에는 이미 2022년부터 금리 상승을 반영해 놓고 있는 것들이 그런 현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tantrum이 있지 아닐지를 구별하는 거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좀 중요하죠. 금리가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부담을 줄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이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될지를 결정하는 건 향후 몇 달 동안 중요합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그 tantrum이 나타날 수 있느냐 아니냐를 보는 건 좀 중요한데, 말씀드렸잖아요. hangover 장세라고 말하는 그런 장세는 사실 정상적인 판단을 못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몸이 컨디션이 안 좋아요. 그래서 아, 나 아프구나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전화해서 회사에다가 오늘 쉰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버리면 그날의 중요한 일정을 소화를 못해요. 근데 hangover는 내가 몸으로 그렇게 느끼는 거고요. 사실 일어나서 베트남 쌀국수 먹고 그러면 커버가 또 될 수 있는 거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는 진짜 내 몸 상태가 어떠냐를 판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다소 지루한 부분이 있으시지만 위험관리라는 측면에서도 좀 보셔야 되는데, 이게 쇼크로 갈 수 없다, 쇼크가 안 일어날 거라고 예측을 할 때 낙관적으로만 보는 거는 맞지가 않아요. 왜? 우리가 두려워하고 긍정적으로 아무리 생각해도 조정은 옵니다. 혹은 폭락은 옵니다. 지나간 한두 달 동안에 나스닥이 빠지고 기술주가 빠지고 우리가 산 것들이 사자마자 빠지는 것들을 경험하셨다면 꼭 아셨으면 좋겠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천하 없어도 시장이 하락할 땐 아무리 좋은 주식도 빠집니다.
그 전날까지는 그렇게 대단한 가치를 말했던 기업들도 시장이 하락 상황이 들어가면 방법 없어요. 지금 제가 시장이 하락한다는 뜻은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사이클을 판단하는 게 굉장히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왜? 사이클은 개별 주식이나 개별 ETF가 이기지 못해요. 커다란 어떤 흐름에 대해서는 판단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위험을 평가할 때, 자, 금리가 시장에 위험을 줄 수 있는 부분은 아까 제가 예를 들어 드린 것처럼 2013년처럼 엄청난 쇼크가 올 수 있습니다. 좋아질 때 이 금리 쇼크는 간단치 않습니다. 지난달 제가 얘기를 드렸던 이유도 그런 거죠. 자, 그런 면에서 볼 때 쇼크가 올 수 있느냐라고 보면 저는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다른 때하고 다릅니다. 첫 번째, 항상 말씀드리지만 위험을 판단할 땐 위험 지표를 보는 게 중요해요. 위험 지표는 뭐냐? 하이 일드 채권. 왜? 금리가 올라갈 때 제일 먼저 그 뭐라 그러죠? 아주 그냥 발작을 일으키는 쪽은 신용이 안 좋은 쪽들이에요. 지금 보세요. 여러분, 현재 한국 금리 미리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은행들 올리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면 우리가 빌린 돈들의 이자가 불어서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이거 무서운 거예요. 지금 상당히 빠르게 금리를 반영하고 있는데 그럴 때 이자 높은 사람은 견딜 수 없게 올라갑니다. 아직까지는 아닌데요. 그런 측면에서 이 금리에 대한 반응은 등급이 낮은 채권이 훨씬 더 민감하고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갖고 올 거냐를 판단할 때는 등급이 낮은 채권의 상태를 보면 돼요. 등급이 낮은 채권, 여기서 보면 BB, BB 등급 하이 일드 채권 인덱스가 어느 때보다 안정적입니다. 신흥국도 마찬가지. 만약에 금리 발작이 오게 되면 신흥국이 제일 먼저 어려워요. 저희가 지금 투자 포트폴리오를 말씀드릴 때 한두 개 신흥국 말고는 투자를 조심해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왜냐하면 만약에 이게 금리 쇼크로 들어가면 신흥국에서 먼저 tantrum이 옵니다. 그래서 알아볼 때는 등급이 낮은 하이 일드와 신흥국 주가 지수를 보면 구체적으로 지금 금리가 쇼크를 가져올지 알아볼 수 있는데 둘 다 아주 평온한 상태예요. 두 번째, 원래 그 금리가 영향을 제일 많이 주는 게 뭐냐면 하이 일드 등급, 하이 일드 채권이 어느 쪽에 제일 많이 있냐면 원자재 쪽에 제일 많이 있습니다. 작년도 코로나 사태 때 원유 기업들이, 그러니까 셰일 기업들이 제일 먼저 부도권 안에 들어갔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런 면에서 지금 위험을 보려면 소재나 이런 쪽도 에너지 기업들의 그 상태를 봐야 되는데 요즘 얘네들이 좋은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원자재 값이 올라가면서 상당히 아주 낙관적인 상태예요. 두 번째 보시면 fund flow들이 high yield bond나 뭐 이런 쪽의 펀드 플로우가 들어오고 있는 중이에요. 오히려 나빠지지 않았다는 거죠. 신흥국 emerging market 주식 시장을 봤을 때 선진국 emerging market 전부 다 딱이 유출 사태가 아닙니다. 누적으로 fund flow가 emerging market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
거꾸로 엄청난 유출 사태가 아닌 거죠. ETF도 마찬가지, 유출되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결국 금융시장에서 금리 쇼크에 관련돼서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 마지막으로 항상 금융 관련된 금리 쇼크가 올 때 나타나는 현상은 달러가 강세를 띱니다. 지금 달러는 어떤 때죠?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올라가면서 달러가 같이 움직이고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주 강하게 달러가 강세가 되느냐가 문제예요. 만약에 달러가 금리에 의해서 아주 강하게 강세를 띠게 될 경우 신흥국에서 돈이 유출되고, 여러 가지 면에서 부작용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달러 강세는 굉장히 중요한 영향, 그 다음에 신흥국 환율, EMBI spread라는 건 Emerging Market Bond Index라서 신흥국 채권들의 값을 말하는데, 안정적인 모습. 그 다음에 달러 지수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특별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지는 않다. 그리고 현재 달러가 강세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모습은 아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 실제 금리의 쇼크 현상에 대한 어떤 모습은 없다는 거죠. 더군다나 제가 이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 국채금리가 올라갈 때 은행주도 같이 오를 때가 있고, 국채금리가 올라가는데 은행주가 빠질 때가 있어요. 금리가 올라가는데 은행주가 같이 올라갈 때는 경기 개선에 대한 반영인 때가 많습니다. 늘 그렇지 않습니다. 보시면 2013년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taper tantrum 쇼크가 왔을 때 금융주 빠집니다. 금리는 올라가는데 금융주 내려가 버려요. 보시면 2016년도도 마찬가지. 2016년 때도 2016년 이 쇼크 때도 마찬가지. 금리 올라가는데 은행주 내려갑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은 아시다시피 은행주 주가가 오르는 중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금리 상승은 경기가 좋아지느냐고 금리가 상승하는 거라고 보기가 가능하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제가 오늘 드리려는 본론입니다. 자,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주식시장에 사이클이 있다. 그래서 그 사이클은 봄, 여름, 가을, 겨울처럼 움직이는데 지나간 코로나 이후는 봄 장세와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금융시장의 계절은 반드시 사계절처럼 가만히 있으면 오는 건 아니다. 그래서 봄에서 반드시 여름으로 간다고 하지 않고 할 수 없고 다시 겨울로 간 적도 여러 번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름으로 가는지는 확인해야 된다. 쉽게 여름 장세로 갔다고 할 수가 없다라는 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거예요. 왜냐하면 지나간 2009년도부터 2009년 이때까지는 거의 잠깐 여름이 나타났다가 다시 유동성 장세로 돌아간 것 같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름 장세에 대해서 쉽게 말할 수 없는데, 제가 오늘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실적 장세에 대한 사인을 여러 가지로 확인하고 있다라는 거고, 실적 장세를 대비해서 우리가 시장을 판단하고 투자해야 될 부분들이 뚜렷해졌다라는 얘기를 굳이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실은 실적 장세 초입에 있다라는 거고, 이 실적 장세 초입은 몇 가지 면에서 굉장히 우리의 판단을 중요하게 하는 그런 부분이어서, 우선 첫 번째는 실적 장세는 실적이 받쳐줘야겠죠, 당연히. 유동성 장세는 유동성으로 오는 거였다면 실적 장세는 실적으로 오르고 경기가 좋아져서 실적이 좋아지는 거니까 당연히 실적이 좋아지는 걸 확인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시장은 4월달 1분기 실적을 확인할 때에 상당 부분 안도할 겁니다. 금리에 대한 부분도 상당 부분 수면 아래로 내려갈 수 있어요. 우선 경제활동, 경기나 이런 것들이 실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은 뭐냐면 경제활동 정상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시장이 달라졌다는 백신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는. 그래서 보시면 기존의 그 숫자들을 압도하는 증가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뭐 교통 혼잡 지수도 그렇고, 그 비행, 그 여행 관련된 것도 그렇고, 레스토랑 좌석 이용객 수 예약도 그렇고, 이런 모든 것들이 왜 이게 다 중요하냐면 이게 다 서비스 지수를 좌우하는 중요한 팩트들이기 때문에 결국 이것들에 관련된 사람들의 소득을, 이것들에 관련된 기업들의 실적을 좌우하는 건 정상화입니다. 앞부분에 설명드린 것처럼 미국은 그 어느 나라보다 빠르게 정상화되고 있다. 실적이 나올 거라는 거죠. 그런 것처럼 뉴욕 연은이 economic index를 매번 좀 빠르게 내놓는데 그 index는 서프라이즈. 아까 처음에 OECD가 더블 이상 경제 성장률이 나올 거라고 말했던 것과 같은 겁니다. ISM 제조업 지수와 서비스 지수가 다 같이 올라가는 데는 지난달에 말씀드렸죠. 유일하게 미국 한 군데밖에 없다고. 미국은 서비스업 지수가 올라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벌써 백신으로 인해서 정상화되기 전에 이미 서비스업 지수는 돌아서고 있었다고 지난달에 말씀드렸죠. 그런 측면에서 경제활동 정상화가 실적을 받쳐줄 거고, 두 번째는 여전히 재정정책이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 모든 것들이 적자를 늘리지만 그 적자는 개인의 소득을 보존하기 위해서 사용되고, 개인의 소득이 보존되면 개인은 소비 지출을 늘리게 되고, 아까 가처분 소득 얘기 드린 것처럼 소득을 늘리게 되고, 소비 지출을 늘리게 되고, 소비 지출이 늘어나면 기업의 EPS 증가를 가져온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재정정책은 기업 실적으로, 무슨 이거 우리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부의 빚이 기업에게 가는다.
기업에게 이익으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빚은 정부가 지고 실제로 수익은 기업이 낸다는 겁니다. 인플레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cost push 인플레이션이 있고 demand pull 인플레이션이 있는데, 만약에 정상적으로 실적이 좋아지고 경기가 좋아질 때 인플레는 기업에게 이익을 돌려주는 인플레이션이 됩니다. 예를 들면 물가 상승률을 기업이 가격에다 전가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에요. 언제 그럴 수 있나요? 자, 두 가지가 있어요. 저희가 예전에 기업을 투자할 때, 예전에 같이 투자할 때 저희가 첫 번에 배우는 게 뭐였냐면 원가가 올라가면 그 원가 상승분을 가격에 전가시킬 수 있는 기업에 투자하라. 어떤 기업만 가능하냐면 독점 기업 같은 데들. 가격을 올려도 아무 소리 못하고 따라오는 그런 기업. 그런 데를 투자하라는 게 이제 처음에 막 가치 투자 1, 레슨 1, 2 막 이럴 때 배우는 건데, 기본적으로 그렇게 그 기업 자체가 경쟁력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두 번째 광범위하게 기업이 그 비용 증가를 가격에다 반영시킬 수 있는 때가 있습니다. 언제요? 수요가 폭발적일 때. 수요가 높으면 가격을 올려도 쫓아옵니다. 이때 가격에 인플레이션을 전가시킬 수 있죠. 만약에 수요가 없을 때, 디플레이션 시대에 가격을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망하겠죠? 네, 그러니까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많은 기업들이 원가가 상승해도 할 수 없이 떠안고 있습니다. 그냥 가격 올리는 게 무서운 거예요. 못 올려요, 실제로. 근데 언제 올릴 수 있어요? 수요가 강력할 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수요가 강력하다면 인플레는 기업 이익에 기여합니다. 이걸 뭐라고요? Demand pull inflation이라고 합니다. 이 긍정적인 인플레이션이 나타나지 않으면 실적 장세로 가는 길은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인플레이션이 나타나고 있다는 현재의 모습은 나쁘지 않습니다. 아까 제가 금리 상승은 나쁘지 않다라고 말했던 것 중에 지금 이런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 나타나지 않으면 실적 장세로 가는 길은 없어요. 그래서 수요가 반드시 나타나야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현재는 기업 이익에 우호적이다. 그래서 이게 표를 보시면 원자재 가격이 상승해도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쪽이 있고, 서비스 소비가 반등하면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게 있고, 금리가 상승해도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업종이 있는데, 보시면 EPS 증가율들이 2020년 작년도 11월까지는 마이너스들이었던 데들이 오히려 지금 EPS 증가 예측률로 볼 때 113%, 27% 뭐 이런 식으로 거꾸로 실적 높아질 수 있는 것들을 갖고 있는 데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는 실적 장세에 관련된 현재 상황은 충분히 준비됐다라는 거고요. 이게 당연히 그러니까 1분기 실적이 나오는 4월부터 earnings revision에 보면 대부분 다 보시면 전 국가가 전부 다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EPS 증가를 말해주고 있고, S&P 500 기업의 EPS 증가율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어떤 상승들을 현재 보이고 있죠. 그런데 이런 EPS 상승 예측치 이런 것들은 틀릴 때가 있어요. 어느 부분은 맞겠지만 약해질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얘는 아주 커다란 실적 장세에 대한 증거이긴 하지만 저는 오늘 두 번째 훨씬 더 중요하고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근거를 더 제시하려고 합니다.